오늘은 트럼프가 다시 재집권한 날이면서 이제 시작을 알리는 취임식을 앞두고 있는 날입니다. 자, 드디어 트럼프가 이제 재집권의 날이 이제 다가왔고 오늘 이제 취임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날에 이제 트럼프 코인과 이제 멜라니아 밈에 대한 코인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시장의 이제 변동성을 좀 가지고 온 바 좀 파장을 지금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가족들의 이런 사행성 코인으로 인한 좀 비판의 여지를 좀 두고 있어요. 하지만 여실히 트럼프가 집권을 한다라면 친암호화폐 정책으로서의 한 단계 더 도약적인 그런 발판의 모습을 이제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것이고요. 분명한 건 전 유럽을 포함해서 전 세계적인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은 이제 미국에서부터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현재 보시다시피 이제 바이낸스에도 서둘러서 이제 상장을 함과 동시에 지금 트럼프의 코인이 급작스런 상승을 또한 이뤄냈고, 거기에 따른 또 하방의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매도세 또한 현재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지나친 욕심에 의해서 이렇게 단기적인 테마에 맞춰진 이런 코인들은 접근하시지 마시길 제가 좀 바래 보겠고요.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이제 리플의 향방, 매도세에 따른 즉 앞으로의 전망은 또 어떻게 될 것이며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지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매니저 이호이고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오늘 시장의 흐름이 오전에는 이제 하락을 좀 이어가는 듯 싶다가도 지금 오후 시간 기준해서 다시금 반등세 좀 이어가고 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 테마주에 따른 수급 이동이 갑작스럽게 이루어진과 동시에 급 하락을 또한 번갈아가는 그런 롤러코스터 같은 움직임에 의해서 전반적으로 흐름이 분산되어지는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 또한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 4,700원 자리를 계속해서 유지해 준다라면 우리는 계속 이제 5,000원 앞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제 신고가 랠리에 대한 기대감 또한 좀 가져봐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트럼프가 만약 집권을 했다고 해서 이제 전반적인 코인의 시장이 불처럼 뜨거워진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전반적인 상승률을 끌어올리기까지는 친암호화폐 정책과 더불어서 이제 규제 확립이라는 이제 이 두 가지가 크게 좀 가져 좀 남아 있고, 또한 이것에 따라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이제 변동성은 계속해서 커지며 상승으로서 이어갈런지 아니면 조금 주춤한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갈런지는 그때 가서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래들의 매집 세력들이 이제 저점을 다지고 이제 이마만큼 올려놓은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파동을 준비하는 이제 저점을 만들고 다시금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방향성을 명백히 가지고 있다. 여기서 지금 끝난 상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의 요지는 없고, 고래들의 매집 또한 연일 계속해서 강하게 들어올 것이다. 개인들의 매수세와 덧붙여서요. 자, 이와 같은 상황을 뒷받침해 주는 자료가 잘 나와 있죠. 최근에 이제 sentiment에서 고래들의 지갑이 XRP로서의 이제 수급이 굉장히 크게 이루어졌다라는 점, 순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잘 뒷받침해 주고 지금의 자리에서 이탈할 확률은 굉장히 적다. 굉장히 큰 흐름에 지금 수급상이 몰렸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적인 하락을 만들어낼 수는 없고, 이와 같이 물량 확보에 따른 부분에서 수익을 위한 부분을 저버리고 여기서 물량을 던진다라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은 그 시간에 이에 시간만을 이제 두고 볼 일만 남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친암호화폐에 따른 정책에 대한 부분과 이제 규제 확립, 즉 제도권으로서의 코인 시장을 흡수하는 그런 정책이야말로 계속해서 상승을 부채질할 수밖에 없는 여지와 더불어서 큰 모멘텀을 남겨둔 이제 그런 시간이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인 코인의 이동 변화율, 특히나 이제 거래소의 이제 보유량 또한 잘 나타내 주는 이와 같은 자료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최근에 거래소 보유량은 다소 이렇게 떨어지는 양상을 좀 보였지만은, 특히나 이제 매집의 물량에 대한 부분은 차츰 상승세로 이어진다. 고래만이 계속해서 매집 물량을 가져간다라기보다도 개인들의 또한 큰 손들도 그 물량을 계속해서 확보함에 따라서 점진적인 XRP의 시장은 계속해서 뜨거운 관심세로 돌아설 수밖에 없고, 우리 개인들의 포지션 또한 매수세로 강하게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라 저는 또한 기대해 봅니다. 자, 이제 1차 파동이 지나서 이제 2차의 저점을 만들어내면서 다시금 큰 상승으로서의 이제 가닥을 잡아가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미리미리 매수 기회를 엿보시면서 준비하셔라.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고, 그 부분에 대해서 특히 리플을 포함한 전체 alt 시장에 이제 막 저점을 만든 이후에 큰 파동으로서 만들어가는 그런 종목들이 다 분석이 저는 끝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석에 따른 종목을 제가 매일같이 두 종목씩 선착순 한정으로 50분에게만 지금 현재 증정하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alt 시장의 향방은 명백하게 위로서 뻗어갈 수밖에 없는 시간만이 이제 남아있고, 우리는 그 기다림 속에서 크게 수익을 걷어갈 수 있는 찬스를 분명히 잡아가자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겠고요. 이제 1차의 파동을 만든 다음에 다시금 큰 파동을 만들어내는 이제 저점을 다진 전체 알트코인의 시장에 한 번 정도 큰 훈풍이 불어닥칠 거다라는 또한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은 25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2번과 함께 리플 러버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 제가 매일같이 엄선된 종목으로서 제 추천을 해드릴 것이고 정확히 50분만 모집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자, 각각의 지금 자리에서 앞으로의 이제 거센 상승의 모습을 또 한번 보여줄 거라는 거 예상을 하고 있는 바, 시장의 관심 및 기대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것임에 분명히 자명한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순간적인 거센 상승과 더불어서 그와 맞물리는 불규칙한 패턴의 파동 또한 여실히 맞물려서 나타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변과 대응의 원칙을 차분히 세워놓고 전략적으로 투자해 나가시길 또한 바라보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고래들의 수급 정보 또한 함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 번호 참고하셔서 문의 남겨주시길 또한 바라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 매니저 이호였고요. 시청해 주신 분들께 오늘도 또한 감사합니다. 25년은 큰 변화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계속해서 내가 투자한 코인이 수익을 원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이제 막 파동을 만들어가는 그런 코인들을 발빠르게 잡아 가셔야겠죠. 하지만 무작정 느낌만을 가지고 무리한 매수 진입은 하시면 안 되시겠죠. 이런 부분 잘 나타내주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차트 흐름이 있습니다. 하락을 유도를 해서 계단식 하락을 통한 심리적인 불안감으로서 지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점. 하지만 이런 부분을 잘 견디시면은 바로 상승으로서 이어가는 타점과 행운을 동시에 얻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런 정확한 맥점 분석이야말로 기회비용을 잃지 않는 올바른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맥점 분석이 끝난 2차 파동을 준비하는 그런 코인들 위주로 제가 매일같이 무료로서 딱 50분에게만 무료 추천주 제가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맥점 분석 받아보시면서 매일같이 단기적인 수익을 점진적으로 정립해 나가세요. 이렇듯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정확한 맥점 분석을 통한 우리는 상승에 대한 수익으로서의 목적을 꼭 저 매니저 2호와 함께 만들어 가시길 제가 추천을 드리겠고요. 현재 지금 많은 분들의 호응과 더불어서 정확한 맥점 분석을 통한 수익을 현재 거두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빠르게 정보와 더불어서 수익을 꼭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25년 큰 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선별해서 매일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9675-1627 숫자 2번과 리플러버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추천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명 한정 증정 행사고요. 이번에 꼭 기회를 얻어가시길 저는 바라보겠습니다.